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의 상권 침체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. 이 때문에 나주시는 상인들이 상권 활성화에 나서며 각종 지원을 받도록 하는 골목형 상점가를 확대할 계획인데요. 상가마다 동의를 받아야 하는 등 상점가 지정 자체가 쉽지 않은 데다가 지속적인 운영을 위한 정책도 아직은 부실한 단계입니다. 김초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나주 빛가람동에 있는 육 층짜리 집합상가입니다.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에서는 처음으로 지난해 골목형 상점가로 선정됐습니다. 상인 집행부가 주축이 되어 활동하면 상권 환경 개선이나 홍보 등 지원을 받는 제도입니다. 특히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 자격이 생겨 이곳의 상가들은 적게나마 매출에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.
조금 더 낫고 한 십 퍼센트 이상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. 예, 문의 많이 하죠. 하루에 한 서너 통 정도는 전화 통화가 되죠.
하지만 현재까지 혁신도시의 골목형 상점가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. 혁신도시 내 공실을 제외한 상가는 모두 삼천구백여 곳. 이 중 골목형 상점가 구역에 포함된 상가는 팔백 곳가량입니다. 전체의 약 이십 퍼센트에 그치는 수준입니다. 골목형 상점가 신청 요건이 이천 제곱미터 내 점포 스물다섯 곳 이상에서 지난해 열다섯 곳 이상으로 완화됐지만 해당 구역 내 상가 절반 이상의 동의가 필요해 여전히 쉽지 않은 겁니다. 이 때문에 광주 서구의 경우 올해 단기간 추가 인력 육십여 명을 투입해 전 지역 가입을 완료한 반면 나주시는 두 명으로 시작해 순차적으로 늘려갈 예정입니다.
지금은 신청이 많지 않아서 개소수별로 순차적으로 할 계획이에요. 개소수가 갑자기 늘어난다고 하면 인원도 더 충원할 계획입니다.
또 앞서 선정된 골목형 상점가의 공모사업 신청 건수는 영 건으로 나주시는 상권마다 화재보험 가입 비율 등 공모 참여 요건을 충족하도록 정책적으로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. MBC 뉴스 김초롱입니다.